것 같- 갑시다. 우리, 우리 너무, <laughs> 우리 급해. <laughs> 우리. 아, 이거 오늘 안으로 할 수 있나? 아니, 근데 왜냐면, 왜냐, 이게 지름길로 가자.
그니까.
아니, 나 지금 잘못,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럴 시간이 없는데 말이야.
아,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얘? 아, 이거 소리 너무 크다. 나 이거 처음 할 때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기차 탔는데.
응, 당연한 거 아니야? 나도 기차 타는데. <laughs> 나도 기차 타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이러, 이러고 가야지, 이러고 가야지. 이런 거, 기차, 그거, 어, 할 시간이 없어요. 어, 위로 타야지.
아, 미쳤네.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아, 이거 흉하다. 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재기해가지고 일로 와라.
아, 오케이.
음, 음, 음. 시간이가 없어요.
어, 뭐야. 여기 똑같은 데로 떨어졌어.
어, 님은 saving 안 됐나? 왜 안 됐지? 왜지? 왜지 감자? 죄송. 음. 어, 그 일로 안 떨어져요?
네. 잠깐, 아니, 왜 안 붙어?
아, 이거 떨어지면 어디로 올라가더라?
<laughs> 이거 왜 안 붙어?
<laughs> 쟤 왜, 쟤 뭐해? 나 뭐해? 너 뭐함?
이거 안 붙고 흘러내려.
어, 왜 저래? 아, 여기로 바로 올- 못 올라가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씨. 아, 아, 막 이런 거, 이런 거 자꾸 올라간다고. 고인물들은 나무 막 이런 거 자꾸 올라간다고.
오.
어, 근데 나는 고인물이 아니야.
잠깐만, 제가 빨리 나와서 봐야 돼.
아, 난, 난, 난 그냥, 그냥 갈래. 나는, 난 좀
저 벨선장 날아다니는 게 보이네요. <laughs>
<laughs> 선장님 피지컬이 남다르기 때문에.
결문 달려.
아니, 아, 졸라 개하잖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내가 깰게, 내가 깰게. 가만히 있어. 아, 저기, 그, 그, 가만히 계시고요. 제가 깰 테니까. 그냥 가면 돼. 스무스하게 갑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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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 죄송.
아, 저기요.
<laughs> 아, 여기도 이거를, 음, 벽을 타면, 아닌가?
응.
아님 말고. 아, 예, 예, 열어, 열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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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보시고. 그러니까 내가, 내가 저쪽으로 건너가면 될 것 같아.
어,
응, 나 건너왔어.
어, <laughs> 어떡해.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나 미치겠, 나 미치겠다.
아, 벽 타는 거 졸라 웃겨.
<laughs> 아, 어, 저거 갖고 갔어야 되는데. 머스, 머스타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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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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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저, 저 올라, 아, 그치. 벽 타게요?
그거지. 아니, 벽 탄 거 아니고 엘리베이터 타야지. 아, 지금 왜 저러고 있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열면 내 가잖아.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빨리빨리. 지금, 지금 꽤 빠른 속도 아닌가?
스겜, 스겜.
지금 빨리, 꽤 빠르, 음.
네, 빠른 거 빠르죠.
근데 성, 마녀 성부터 안 빨라져.
아,
아, 야, 나 손 꼬였어, 지금. 장, 장난하나? 나 지금 손 꼬였어. 이럴 때, <laughs> 선장, 선장 또 토해.
선장.
<laughs> 지금.
아, 역시 육지 올라오니까 좀 힘든가 봐, 많이.
어, 어, 어.
하!
갑시다.
아쌍.
아, 아, 뭐야. 아, 뭐.
아, 나 선장이나 구경해야겠다. 구경해야겠다. 밑에서.
아, 뭐야. 날라다니는 선장. 아, 뭐야. 아, 아, 아.
아, 조전.
아니, 아니, 아니.
아, 약간 조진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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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잘하지. 알지, 알지, 알지. 완전 잘하지. 아, 완전.
알지, 알지.
어, 완전. 빠바바바. 빠- 아, 아이, 진짜. <laughs> 아니, 아, 선장이요.
아, 떨어지셨나봐요.
선장. 아니, 그, 사, 작은 실수가 있었어요, 제가.
아, 그랬구나.
제가, 예, 잠깐, 어, 리틀, 리틀 비를 미스테이크가. <laughs> 아, 아리마스요. <laughs> 빨리, 빨리. 따라라라라라라라라.
그럴 수도 있지. 이거 몇 시간 하셨어요?
음. 이거요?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끝난 다음에 스팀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아, 나도 월드 레코드 어쩌구처럼 되게 고이고 싶다.
뭘, 아,
되게, 어, 걔처럼 막, 멋있기야, 막.
잘 간다.
어, 어, 얘 왜 안 밀어지지? 얘를 밀고, 음,
응?
밀고 저쪽으로 올라타야 돼. 님이 가세요. 근데 님 그런, 님 그거 잘 못하잖아, 저거 올라타는 거.
아니야, 잘할 수 있어.
아, 예, 아, 예, 아, 예. 오.
오, 솔직히 약간 쫄렸다.
음.
떨어질까봐.
맞아서 떨어져. 아, 뭐야. 아니, 나 그거 안 잡았으면 나 저쪽으로 떨어질 뻔했다니까.
어, 재밌다.
나무
무한, 무한 루프. <laughs>
<laughs> 가자. 아니, 아니, 여기, 여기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아,
이것도 빨리 하면 빨리 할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지름길로 가도 되거든.
좀, 이거 아니죠. 어.
나, 나, 나 이거 지름길 도전, 도전해볼까?
어,
나 이거 헛짓거리는 아니겠지? 님, 그 레일 부심?
응.
네, 진행하세요. 우리 따로따로 진행합시다. <laughs>
존나. 솔로 플레이.
요 건너편이, 어, 저기 이렇게 해서 뭐-
아, <laughs> 벽 잘 탄다. 나 이거 혼자 못하는데, 이거.
아니, 근데 저기, 저기, 저기 저렇게 해서 못 가나? <laughs>
아, 육십구 년 동안 벽을 타왔다는, 벽만 타왔다는, 예, 긴팔 원숭이 벨선장 만나보, 만나봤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요. 어? 아이씨. 포기합니다. 포기합니다. 스캠합니다.
아 저거 저거야 저거 안 해. 아 저거 안 타도 돼요. 어차피 부시고 가면 돼요. 안 타도 돼요. 그냥 부시면 되는데. 그냥 부시. 아 뭐야, 부셔지네 저게. 응, 응.
아, 아파.
깡,
깡! 깡! 님 건너가세요. 건너서, 건너가서 빨리 저거 조정해.
화차.
그래, 괜히 꼼수 쓰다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지금 한 십오 분? 십오 분 좀 안 됐나? 십 분, 십오 분?
이거 왜 막대 안 빠져? 아야. 가서, 건너가서 저기 님은 저 문 앞에서 대기하세요.
아, 오키도키.
네.
팀장님의 원맨쇼 보고 있습니다.
아, 재밌습니까?
야! 아, 어, 왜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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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쪽팔려.
아, 저 이쑤시개, 이쑤시개 같은
<laughs> 야, 가세요.
자이스.
어, 어. 옳지, 옳지. 그리고 그 막대기 그 들어가지고 저기, 나, 나 저 벽에 얼굴 빼꼼하는 거 봐봐. 너무 볼, 님 보려고. 아, 보여?
아,
나 보니? <laughs> 나 보여? 그, 거기, 거기, 거기에, 거기에 올려야지. 막, 천장 벽으로, 벽에 <laughs> 붙어가지고 보는 거 졸라.
이거, 그럼 힘겨워, 힘겨워. 아,
아, 너 왜, 아우, 답답해.
할 수 있다.
아우, 답답해. 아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우, 답답해.
가삼.
음. 아, 쟤 뭐하는,
아, 내가 우리 선장 가라고.
아, 응. 이기심이 넘치, 넘치네요.
아, 알고 있죠.
근데 이거, 이거 있잖아.
<laughs> 아,
이거, 이거, 그거 우르르 안 해도, 이거 저거, 도, 저거 뭐야, 돌 이거, 돌 우르르 안 해도 이거 타고 갈 수 있거든.
우르르가 뭐야? 아, 아, 선장 또 벽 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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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아니, 봐봐, 봐봐.
아,
봐봐. 봐봐. 저쪽에 후크 하나 있거든요. 그 열지 말아봐. 열지 말고, 저쪽에 후크 있어. 아, 열지 말아봐, 씨. 아, 왜냐면, 벽 부수는 게 더 오래 걸려.
아, 이거는 벽을 부숴야 돼.
어. 아, 그래서 내가 좀 후크 타고, 후크 타고 건너가자는 거였는데.
재미, 재밌다. 아, 그렇구나.
아, 아, 이거 벽 부수는 게 더 힘들다고. <laughs> 아, 개 힘들어.
아니, 아까 벽 타시다가, <laughs> 벽 타시다가 떨어지셨잖아요.
아니, 아니. <laughs> 선장은 존나 짱 타. 저거,
어, 어.
아, 맞다. 여기였지? 아, 자꾸 까먹어.
아, 저기 뒤에 문 있는 줄?
머스, 아! <laughs> 저도 제가 이럴 생각은 없었고요. 음, 님이라도 건너가세요. 난 죽는다.
아,
응, 응. 왜냐면 저쪽 바깥으로 떨어져야지 그게 인정이 될 거 아니에요. 저 문 밖으로.
그쵸.
저기 딱 맞춰서 떨어지시더라고요. 고인물들은. 나는 언- 저 레일 좀 올려주실? 저
아, 이거 똑바로.
아니 아니 똑바로 안 해도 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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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님 뭐 하세요?
결문아, 잘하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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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이거.
아, 아.
아, 내 똑바로 하자 했잖아, 저기요. 아, 이거 뭐야. 벨 선장. 벨, 벨 날았어, 방금.
<laughs>
어이가 없네.
아, 개웃겨. 아, 죄송. 아, 죄송. 제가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개웃겨. <laughs> 아, 개웃겨. 저 이거 혼자 들기에 조금, 조금 무리가.
아,
아, 아, 아, 내가, 내가 올라타면 어쩌? 아, 이, 이제 됐죠? 이제 됐지, 이제 됐지? 아, 뭐 거의.
저기 조금만 넣어줘.
아, 이 정도는 괜찮, 이 정도는 진짜 괜찮아.
아, 또, 또 떨어지면 어떡해.
<laughs> 아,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뭐 거의 완벽하다고. <laughs>
아, 이제 좀 완벽하네, 해 보이네. 또 날 거 아니죠?
음, 안 날아, 안 날아. 가자, 열자. 저 가자, 가자, 가자. 끄네 타고 가자. 근데 뭐, 똑바로 타든, 뭐, 님 혼자 타시던가.
핫!
핫! 잘 탄다.
그네 옆에 타요.
<laughs> 근데 나 한, 한 번,
아, 이렇게 애매하게, 애매하게 매달렸냐?
아니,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약간 무게중심이 쏠리는 것 같지만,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잘하자. <laughs> 녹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뒷다음에 성이구나. 하, 성은, 성을 어떻게 하지 빨리 깰까요?
좀 내리, 내리고.
나, 나, 나 날아가게 해줘.
간다! 간다!
<laughs> 간다, 간다, 숑 간다.
오, 잘 넘어갔어.
유후. <laughs> 오라이, 오라이. <laughs> 아, 운전 잘한다. 역시, 약,
아, 주차까지 야무지게.
역시. 근데 좀 짧을 것 같아.
간다.
간다, 간다, 숑 간다. 님 저거 못하잖아.
아니야. 나 지금 방금 한 번에 한 거 봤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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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나 한 번, 나 한 번에 하려고 그랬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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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나 한 번에 하려고 그러다.
나도 한 번 했는데, 아샹. 아, 선장 구경하다가 떨어졌어.
아, 잠깐만. 이게 내 잘못이야?
아! 저, 저기요. 지금 밀어, 미시면 어떡해요.
<laughs> 어?
아, 뭐예요?
뭐지 방금?
<laughs> 아, 너무 스피드하게 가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엉키지? 침착하지 못해서 그런가.
어, 바닥 잡고 막.
<laughs>
아니지, 아니지.
나 믿지?
아, 아, 미치, 미치.
어, 뭐야.
오, 이번엔 안 떨어졌어.
그래, 내가, 어, 원래 실수하면서 다 그렇게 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결문이 팔이 짧네. 진짜 어이가 없네. 결문아. 결문아. 아,
아! 아, 진짜. 아, 너 때문에 무거워가지고 지금. 그래, 너랑 날아가. 너가 지금 제일 멀리 날아가.
야!
나와, 나. 이거, 이거 왜 그렇게 우리가 했을 때 오래 걸렸을까?
됐다.
뭐 거의 뭐, 뭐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 있죠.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laughs> 이거 뭐해? 뭐해?
네? 방금 뭐 있었어요?
아, 아니요. 아, 아니요. 어, 뭐, 뭐가, 뭔가 하얀 게 떨어졌는데?
뭐지? 뭐지? 어? 뭐지? 저 풍차 떨어진 거 아니야?
와중에 나 올라갔어. 너 타서.
어씨.
나 유능해. 유능한 날 칭찬해.
아, 빨리 saving 뜨게 하란 말이야.
아, 알았어. 성질 머리 하고.
아, 이게 누구 닮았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참나. 참나. 님 뭐, 제가 님 켰, 키웠어요?
아, saving 떴다. 아, saving 떴다.
제가 님 키웠어요?
아, 풍차다, 이번에.
네, 혼자 같이 타. 열로 떨어져야지, 이렇게. 어딜 가는 거야.
그림판 파르페.
그게 뭐예요?
저번에 물맵 했을 때.
<laughs> 아, 그 친구 너무 보고 싶어.
아, 걔 지금 스튜하고 있던데. <laughs>
<laughs> 르페야, 그림판 르페야, 잘 지내니?
웃겨.
너의 빈자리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
옳지, 옳지, 그러네.
고라제, 고라제.
다 왔다. 우리 이제 다 왔다. 빨리 끝내버리자. 지겨워, 나 성. 님이 날아가실?
네.
근데 님 저번에도 실패했잖아, 내가. 그래서 님 먼저 날려보냈는데, 님이 실패, 님이 실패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제가 엔딩 냈잖아.
아니, 결문아, 파이팅! 결문아, 파이팅! 결문아, 할 수 있다. 아씨, 이거 뭐야.
그지? 기억나지?
몰라, 기억 안 나.
갈사.
으.
잘 떨어지세요.
아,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잘 가.
후.